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 노력하는 저탄고지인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방송 저자세 팟캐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방을 태우는 몸 리뷰 두 번째 시간입니다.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케톤. 키토제닉의 keto가 그 케톤의 keto거든요.
네네네.
네, 바로 이 케톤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너무 어려워.
네, 저희가 이거를 쉽게 설명하려고 되게 뭐라 그러지? 공부를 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어렵더라고요.
음.
우선 케톤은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 몸이 지방을 쓰는 일명 지방 대사라고 하는데요.
음.
이 지방 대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생기는 일종의 부산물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탄수화물 섭취를 안 한 상태에서 혈당이 낮아지면 우리가 먹은 지방이든 몸에 쌓여있던 지방이든 얘를 꺼내서 이제 에너지로 사용을 하게 돼요. 이게 유리지방산 형태로 혈액을 타고 어디로 가냐면 근육과 간에 전달이 돼서 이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몸에 있던 거 먹은 게 이제 사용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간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로 쪼개지게 돼요. 이거를 어려운 <laughs> 말로 지방산의 베타산화라고 부르는데 아무튼 쪼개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작게 쪼개진 단위를 아세틸-CoA 형태로 변화를 시켜서 <laughs> 본격적으로 ATP라고 부르는 에너지를 생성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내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laughs> 쉽게 이해하실까 했는데 약간 줄줄이 비엔나 소세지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줄.
이렇게 이렇게 달린 거, 안 끊어진 거.
네, 네. 걔가 지방 형태고요. 베타산화라는 거는 그 연결 하나씩 끊어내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도 약간의 에너지가 생성이 되는데 이게 막 메인 에너지는 아니고 이제 요 끊어낸 하나의 소세지를 ATP를 만들어내는 크렙스회로 뭐 아무튼 뭐 여러 뭐 이름으로 불리는 시트르산회로라고 불리는데 거기에 쏙 들어가서 얘가 진짜 본격적으로 에너지원을 만드는 건데 소세지를 먹어서 ATP를 만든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너무 과도하게 ATP를 이제 생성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남는 애들이 생겨요. 아까 말한 그 소세지 먹지 못하고 남은 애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끊어서 산더미 같이 쌓아놓으니까 내가 하나씩 먹고는 있는데 얘가 점점점 남아.
그쵸, 그쵸. 남아. <laughs> 그래서 요렇게 남은 애들이 모양을 살짝 바꿔서 다른 애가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케톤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아, 요 어려운 걸 어떻게 <laughs> 쉽게 설명할까 고민하다가 만들어낸 게 비엔나 <laughs> 소세지인데 <laughs> 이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선 간에서 지방을 대사해서 에너지원으로 쓰고 또 남으면은 이 과잉 에너지원을 케톤체로 바꾼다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어떤 지방 대사를 설명하면서 케톤체를 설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제 소세지밖에 생각 안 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기본적인 방법.
케톤체라 그러면 보통 케톤체 하나 요렇게 한 단위로만 알고 계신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케톤이라고 부르는 거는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아세토아세테이트. 소변에서 검출이 되는 아이인데요. 그래서 소변으로 적셔서 내가 지금 ketosis인지 아닌지 볼 수 있는 그게 이 아세토아세테이트를 검출해서 확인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베타하이드록시부티레이트.
얘는 이제 피 속에서 돌아다니는 케톤이에요. 그래서 우리 왜 콕 찔러가지고 피로 검출하는 그게 이제 방금 얘기 드린 BHB. 마지막이 아세톤. 이거는 호흡에서 이제 검출이 돼요. 요즘에는 호흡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후 불어가지고 내가 ketosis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는 요 아세톤 때문인 거죠.
네.
요렇게 세 가지입니다.
여담이지만 키슬림이 음주 단속에 걸렸던 이유가 바로 이 <laughs> 아세톤 때문이었죠.
<laughs> 저는 되게 기뻤어요.
그쵸. 아, 내 케톤들이 열일하고 있구나. 구시대에 뭐라 그럴까요? 논리에서는 그냥 요 정도의 부산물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도 너무 당연한 게 평생을 탄수화물, 고탄수화물 시대에서 살면서 고탄수화물 식사 베이스의 연구밖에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케톤체라는 게 생기는 것도 드물고 생겨도 약간 관심 밖 이런 거였던 거죠, 그동안은.
맞아요. 그리고 오히려 생기면 안 좋은 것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너 지방 먹어서 그렇게 된 거야?
그죠.
약간 이런 느낌도 있었을 거고.
그것도 있고 또 고탄수화물 시대에서 케톤이 나온다는 거는 사실 당뇨병성 케톤산증, 그러니까 당뇨병이 너무 심하게 진행되신 경우에 나타나는 되게 안 좋은 케이스에만 있다 보니까 지방 태우다 남은 쓰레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히려 네.
그쵸, 그쵸. 불쌍한 케톤.
근데 이제 이 케톤에 대한 연구가 2000년대부터 시작되었다고 해요. 에릭 에스트맨 박사님이 책에서 그동안 케톤 연구가 안 돼 있던 건 우리가 케톤을 너무 금기시했기 때문이고 2000년 이후에 시작된 케톤 연구에서는 많은 연구와 긍정적 결과들이 보여주고 있다. 이거를 모른다고 해서 나쁘다고 말을 할 수는 없다라는 되게 훌륭한 말씀을 남겨주셨었어요.
그러네요. 네.
네.
우리가 지금까지 연구는 많이 되지 않았지만 키토제닉을 하면서 우리가 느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오, 그쵸.
메이님은 나는 키토제닉 상태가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이건 어떤 느낌이야 이런 걸 받으신 적 있나요?
아, 네. 얼마 전에 이제 저도 거의 몇 년 동안 케톤 측정 안 하다. 왜냐하면은 저는 일명 야매키토라고 하는 약간 탄수화물을 적당히 섭취하고 케톤을 안 만드는 식단을 굉장히 오래 해오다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지방대사가 잘 되는 느낌이 받아서 아, 나도 이제 케톤이라는 걸 측정해볼 때가 됐구나 하면서 이제 열심히 측정을 했어요.
네. <laughs>
일명 바이오해킹이랍시고 했는데 제가 경험적으로 케톤 상태에 진입했을 때 첫 번째 느끼는 게 약간 그 혓바닥이 바싹 마르는 느낌이 드는 게 있어요.
네. <laughs> 신기하다.
네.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고케톤 상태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찍어보니까 한 0.5에서 0.8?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진입이 될 때 그게 느껴지는 건가 봐요. 아웃됐다 진입이 될 때 그게 살짝 느껴지고, 그리고 운동하고 나면 확실히 케톤이 확 올라가요.
네네.
막 3점대까지 올라가는데 약간 혈당도 낮아지고 70대로 낮아지고 케톤이 한 3 근처까지 올라가는데 보통 그러면은 막 되게 위험한 상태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오. 그쵸, 그쵸, 그쵸.
그렇지 않더라고요. 저는 되게 운동, 등산을 뭐 한 3시간씩 해도 괜찮은데요.
오히려 되게 쾌적하고 편하지 않으세요?
너무 좋아요.
그쵸? <laughs> 어떤 분들은 케톤이 오르면 막 문 열고 뛰쳐나가고 다고 하시잖아요.
<laughs> 아, 그쵸, 그쵸.
뭐라도 빨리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러시는데 저는 오히려 안정적인 케톤 상태에 있을 때 평화로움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리고 손발이 엄청나게 따뜻해지는데 저는 그거를 오늘 아침에 두 가지를 느꼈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요가가 끝났을 때랑 아침 식사했을 때. 그 요가 되게 몸을 역동적으로 쓰진 않지만 하여간 몸을 쓰잖아요. 굉장히 좀 힘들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끝날 때 이제 강사님이 누워서 사바사나라고 좀 휴식을 취하게 해주는 그 과정이 있는데 그때 정말 이게 <laughs> 케톤 상태구나 이거를 확 느끼면서 몸이 엄청나게 따뜻해지면서 에너지가 확 도는 느낌이 들거든요.
오.
근데 그게 운동 더 하고 싶어 이 느낌보다는 아, 평화롭다. 너무 편하다. 내 몸이 지금 즐거워하고 있구나 이걸 딱 느끼고요. 아침 식사했을 때 손발이 막 따뜻해지거든요, 요즘에. 근데 그렇게 따뜻해지길래 궁금해서 이제 식사하고 바로 이거 불면 안 되니까 1시간 정도 있다가 이걸 불어봤어요. 엄청 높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아까 저희가 수치 얘기 잠깐 했잖아요.
네.
혈중 케톤 농도, 그러니까 BHB 농도를 기준으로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혈중 농도가 1에서 2 사이일 때 몸이 제일 쾌적하고 편안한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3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그땐 조금 뭔가 약간 너무 높나?
음.
수치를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컨디션적으로도 약간 그런 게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음. 저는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되게 높아도 별로 그렇게 막, 예, 없고 그렇다고 낮다고 해서 그것도 별로.
없고.
왜냐하면 저는 일단 제 기준에서 측정을 했을 때 제일 낮게 나오는 게 1.2, 1.5 막 이렇거든요. 이미 높은 상태잖아요.
그럼 높게 나올 때는 얼마나?
3, 4 나오죠.
3, 4? 혹시 막 5 넘고 이런.
네, 3, 4 그런 적은 또 없어요.
그죠?
예.
이게 그래서 이런 이렇게 정상적인 건강한 사람이 키토제닉 식단을 할 때 나타나는 어떤 평균적인 구간을 딱 정해주셔서 이거를 영양적 케톤 상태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책에서도 그렇고 이 영양적 케톤 상태라는 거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보통 혈중 농도를 0.5에서 3.0 사이. 그렇지만 그렇다고 3.0이 넘는다고 그럼 나는 케톤 산증인가? <laughs> 이런 건 아니거든요. 0.3 나왔다가 6.0 나왔다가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수치가 0.3, 0.4, 0.5 막 무슨 거북이 같죠? 거기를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지만 거기보다 더 낮아지지도 않고 거기를 계속 유지를 해요. 식단을 잘하면.
음, 음.
그러면 그게 내 영양적 케톤 상태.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범위 자체는 0.5에서 3 사이 플러스 마이너스 개인차를 둔 요 범위 안에서 뭔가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은 그건 좋은 케톤 상태다.
음. 네네네. 제가 생각하는 더 중요한 점은 너무 올랐다 떨어졌다 수치가 왔다 갔다 하지 않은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뭔가 수치가 너무 심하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건 내 몸에 뭐가 변동사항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변동사항이 많다라는 건 밸런스적으로 그렇게 좋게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조금 남들보다 낮게 나오더라도 항상 고수치가 고수치인 거를 유지하고 계시다면 건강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변동이 크다는 건 뭔가 케톤이 확 오를 만한 일을 했다가 확 떨어질 만한 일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되게 많이 하는데.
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치팅을 해도 0까지는 안 떨어지고요.
네.
한 0.3까지 정도?
음.
막 예전처럼 피자를 한 판 혼자 다 먹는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한 조각 정도는 그냥 먹고 나머지는 그냥 위에만 뜯어먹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음. 음.
저희가 뭔가 입맛과 식성 자체가 이쪽으로 많이 기울어져다 보니까
그쵸. 입맛과 식성과 양심. <laughs>
양심. <laughs> 입맛, 식성, 양심.
양심.
<laughs> 또 이제 책에 나오는 표현 중에 키토제닉 다이어트가 아니라 키토제닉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거를 이렇게 이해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네. 네.
키토제닉이라는 거, 그다음에 케톤체라는 거를 그냥 막, 아, 살 빼야 돼, 뭐 무슨 cleanse 7일 이런 것처럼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화 할 수 있는 식단이라는 거, 평생 할 수 있는 식단이라는 거, 너무 대단한 엄청난 식이요법인 거죠.
음, 음. 음. 맞아요.
영양적 케톤 상태와 이 라이프스타일 뭐 짬뽕 되면 이꼴 건강, 약간 이런 느낌?
음.
이것과 이것을 넣었더니 건강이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2부의 질문 답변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빠밤. 첫 번째 질문은 낮은 수준의 케톤 상태가 인간의 몸의 최적의 대사 상태라고 하는데 이 낮은 수준의 케톤 상태는 어느 정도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요 앞서 얘기했던 그 영양적 케톤 상태랑 이야기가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낮은 수준. 네, 앞서서 답을 다 드린 질문이긴 해요.
네.
혈액 케톤 기준으로는 0.5밀리몰에서 3밀리몰 사이. 단식 같은 거 했을 때는 좀 높게 나오긴 하죠. 막 5, 6, 7 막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는데, 네, 네.
그쵸. 단식하고 많이 움직이셨을 때.
그런 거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잖아요. 우리가 단식을 죽을 때까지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네, 이게 뭔가 내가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은 그 정도 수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질문.
너무 높은 수준의 케톤 수치, 이번엔 반대네요.
네.
너무 높은 수준의 케톤 수치는 건강에 어떤 영향을 끼치나요? 높은 수치의 케톤이 유지되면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한계치를 늘려서 케톤 수치를 낮춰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근데 저 이 질문 들으면서 너무 높은 케톤이라는 건 과연 네, 뭘까?
이게 너무 케톤산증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저도 처음에 케톤산증이라는 말을 책에서 봤을 때 너무 무서웠거든요. 이거 목숨이 위태롭다라고까지 얘기하는 건데 그 요소가 내 몸 안에 있어도 되는 건가라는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요.
네. 책에서는 케톤산증이 나타나는 그 케톤 농도를 10밀리몰 이상으로 기준으로 삼고 있고, 이 경우에는 240 수준의 고혈당이 동반됐을 때는 이 10밀리몰이 위험하다. 이렇게 산증이 일어난다라고 책에서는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식후 잠깐이 아니라 혈당이 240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케톤이 10까지 가는 거는 하라고 해도 힘들겠어요.
되죠?
당뇨가 있지 않은 이상은 이 조건을 만들기가 정말 어려운 그런 조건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본인이 당뇨가 있으면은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냥 건강하신 분들이 케톤체를 만드는 식단을 한다고 해서 우선 10 이상까지 가는 것도 정말 힘들고요. 거의 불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네, 어떻게 되지?
단식이면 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힘들고요.
네. 네. <laughs> 못할 것 같은데.
네. 진짜 많은 키슬님 진짜 식단 정말 오래 하셨고 타이트하게 하셔도 뭐 5를 그쵸.
네. 안 넘어요.
네.
네.
넘으시는 분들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한 7?
많이 가야 7? 네, 네, 네.
그쵸. 10은 진짜 도달하기 어려운.
8 이상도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좀 전에 단식 얘기를 했지만 몸이 기아 상태일 때 몸에서 나타나는 그 케톤 수치를 3 이상으로 보거든요. 약 그 정도를 보는데 이제 이 경우는 안 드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지방과 <laughs> 좋은 지방과 약간의 단백질과 약간의 탄수화물을 드셔주는 게 좋겠죠, 당연히. 이제 비우는 동안 생기는 현상이니까 그런 고케톤은 다시 좋은 걸로 채우셔야 되니까 그럴 때는 드셔서 채우면서 낮춰주시는 게 맞죠.
네.
근데 그거는 케톤을 낮추기 위해서 먹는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내 몸을 다시 좋은 에너지로 채운다, 영양소로 채운다는 개념으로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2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3부에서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식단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할 때 있어서의 저희는 이제 지방, 케톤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에요. 단백질과 탄수화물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